우일이 서울중앙우체국 어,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네, 아, 안녕하세요. 네, 아, 반갑습니다. 네. 아니, 이거, 어? 내가 분명 이거 계좌이체 이렇게 했는데 왜 이게 제대로 계좌이체가 안 되고 이렇게 된 거야? 어?
네, 근데 그게 계좌를 고객님이 잘못 적으신 거죠.
아, 잘못 적은 게 아니고 난 제대로 적었는데 알려준 대로 적었는데 이렇게 된 거잖아. 근데 이렇게 머리 긴 집배원이 있나요?
공무원이라서
이렇게 기르고 싶으면 길러도 되는 거예요? 아, 길, 네.
길르시면 되는데 대부분 다 이제 단정하게 하고 다니시기 때문에.
선배님, 그러면 직접 이제 배달 나가시는 거예요?
네, 이제 배달 나갑니다.
조심히 잘 다녀오십시오.
어, 오늘 우일 형님도 같이 배달을 하셔야죠.
어떻게 뭐 차로 가는 거 뭐 어,
오늘, 오늘은 오토바이로 가시면 됩니다.
아, 근데 제가 오늘 면허증을 안 가져와가지고.
아, <laughs> 엄마 주세요.
자, 자, 다들 의자만 보죠?
차려!
차려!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어떻게 한 번에 이렇게.
저희 실장님 눈이 너무 좋으세요.
구멍이 별로 안 크거든요?
아니.
근데 이렇게 보일 수가 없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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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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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안 보여, 안 보여. 머리를 자르고 싶네요.